안녕하세요. 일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며 이번 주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폭이 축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통해 서울 강남 삼 구, 강남, 서초, 송파와 용산구를 제외한 전 지역을 규제지역에서 빼내면서 대출, 세금, 청약, 정비사업 등 시장을 옥죄던 패키지 규제들이 대부분 사라졌습니다. 특히 실수요층뿐만 아니라 투자수요 유입도 상당한 서울의 경우 금번 규제지역 해제 영향으로 갈아타기 등의 일 주택자 주거 이전 수요 자극이 예상돼 아직 해소되지 못한 급매물을 중심으로 한 거래시장 정상화 효과가 예상됩니다. 사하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이, 지난주 대비 영 점 일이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팔 점 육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하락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부산시 사하구 전체 이백칠십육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이백사십구 개로 지난주 대비 이백팔십이 개 증가하였습니다. 이십 개 단지에서 매물 이십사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삼십사 개 단지에서는 오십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이십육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감천동, 감천백산의 일 동 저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일 점 삼오억에서 일 점 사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. 감천동, 감천오펠리움의 백삼 동 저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일 점 육구억에서 일 점 육삼억으로 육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. 감천동, 감천유림 일 차의 백삼 동 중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삼억에서 이 점 삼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이백사십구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육백삼십일 개, 십구 점 사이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칠백삼십삼 개, 오십삼 점 삼사 퍼센트, 동일 매물은 팔십 개, 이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삼 점 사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팔백팔십오 개, 오십팔 점 영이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사백칠십오 개, 십사 점 육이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팔십사 개, 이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일 점 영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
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사하구 이백칠십육 개 아파트 단지에는 육백삼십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백삼십삼 개 평형에서 이십일 점 일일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오 점 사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삼 점 육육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부산시 사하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괴정동 괴정천아하늘정원 이 차, 주상복합, 평당가가 천구백사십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, 괴정동 사하역 비스타동원 평당가가 천팔백육십칠만 원으로 이 위, 괴정동 힐스테이트 사하역 평당가가 천칠백사십팔만 원으로 삼 위, 괴정동 제이파크 평당가가 천칠백십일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괴정동 괴정협성휴포레, 당리동 당리푸르지오, 괴정동 괴정한신더휴, 괴정동 더월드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